자, 제가 여기 온 곳이 바로 세계에서 가장 큰 식당인데 여기서 이제 뭘 파냐, 바로 이제 훠궈. 여기가 이제 枇杷园이라고 훠궈를 파는 집인데, 그러니까 식당 규모가 세계에서 가장 큰, 그냥 졸라 큰 그냥 식당입니다. 일단은 바로 한번. 와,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기네스 세계 기록에 이제 등재된 곳이네. 여기 보면은 그러니까 좌석이 오천팔백오십일 개. 와, 야, 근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크지? 식당 사장이 돈이 정말 많은 사람이겠구나. 와. 야, 근데 이렇게 자리가 많은데 설마 웨이팅 하진 않겠지? 와, 근데 진짜 너무 배고파. 미쳐버릴 것 같아. 잠깐만. 야, 근데 이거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저기로 가는 건가? 너무 크니까 입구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이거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훠궈 냄새가 벌써부터 여기까지 그냥 확 나네. 어, 저쪽이다. 와, 냄새가 그 매운 그 마라의 향이 확 나. 오, 냄새 너무 좋아. 계단이 왜 이렇게 빡센 거야? 와, 씨. 아. 어, 아. 아씨. 两个人. 와.
呀，欢迎光临两位吗？
아.
甜点做糕点还是就近？
高点吧。
糕点楼梯往上右。
好的。 야, 올라가는 게, 위로 올라가는 게 끝이 없는데? 아, 两个人。这边吗？啊，我坐这边。哇，
所以你们那锅底红瓜是鸳鸯吗？
鸳鸯吧。
鸳鸯的哈，有野生菌的，有上鲜的。
啊，三鲜。
来这里吃点菜。
아, 일단은 밖에서 먹는 건지 몰랐는데? 하긴 비 오면 어떻게 근데? 这边要是下雨了怎么办？
有伞，
有伞哦。
每个桌子都配的有雨伞的。
哦，请问你们有可口可乐吗？
没有，都是摆饰。
没有啊。哦，好。 여기가 근데 보니까 다 야외 좌석이네. 그러니까 모기한테 겁나게 내 피를 이제 헌혈을 당하면서 먹는 약간 그런 분위기. 와, 그리고 여기 보면은 혼자서 이제 여럿이서 모여 먹는 게 아니라 혼자서 먹는 건데 약간 뷔페 같은 느낌? 훠궈 뷔페? 그러니까 재료들이 이렇게 그냥 쫙 나오는 거야. 여기가 진짜 자리가 겁나게 큰데 여기서 그냥 쫙 한 명씩 앉아가지고 그냥 내가 먹고 싶은 그냥 재료들을 넣어서 먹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근데 조금 비위생적인 거는 모르는 사람들이 이제 침반 젓가락으로 이제 딱 집어서 이렇게 자기 거에 넣는 건데, 그 와중에 뭔가 이제 침 같은 게 좀 묻고 약간 그러지 않을까, 예, 약간 좀 요런 조심스러운 좀 생각이 듭니다. 어, 여기 확실히 재밌는데 <laughs> 한 번쯤 와볼 만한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웃통도 까신 분들이 있어. 그러니까 여기가 웃통을 깔 정도로 진짜 삼십 도가 이 넘는 이 야외에서 그냥 겁나게 더운데 그냥 먹는 거예요. 에어컨도 없이. 여기 이제 소스 먹는 스타일이, 자, 일단은 요거 기름장, 남자답게 이제 기름장을 여기다 이렇게 딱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마늘, 어, 마늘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파. 그러니까 딱 요렇게 이게 이제 소스. 그리고 요 기름이 이제 냄새는 거의 참기름인데 훠궈가 겁나게 맵기 때문에 요 매운맛을 요 기름으로 좀 잡아준다고 해요. 일단 좀 배가 좀 많이 고프기 때문에 빠르게 한번. 와, 야, 근데 이거 더워. 와, 진짜 존나 더워 진짜로. 지금 몇 도지? 지금 현재 기온이 삼십사 도. 가만히 있어도 이제 미쳐버릴 만큼 더운데, 이 날씨에 이제 요 뜨거운 거, 이 더운 날씨에 이제 요걸까지 먹는 거니까 얼마나 덥겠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옷 벗고 먹지. 자, 한 잔 올리겠습니다. 와, 와, 좀 살 것 같아. 자, 일단 배추. 와, 여기 맛있다. 야, 이 집이 사이즈만 큰 게 아니네. 맛있네, 여기. 자, 버섯. 와, 진짜 맛있는데? 사실 이제 중국의 훠궈 하면은 원래 충칭 훠궈거든요? 충칭 훠궈가 원래 원조인데 왜 원조인지 알겠다. 진짜 겁나게 맛있어요. 여기 노래를 부를 수가 있나 봐. 노래가 어떤 건지 좀 한번 가르쳐 줘야 되는데 좀 아쉽네. 와, 고기. 자, 고기를 이제 여기다 딱 찍어갖고. 자, 아, 형님들 괜찮아, 괜찮아, 형님들. 와, 진짜 충칭 훠궈가 와, 대박이야. 이 매운 거, 이 마라가 달라. 진짜 달라. 와, 여름에는 여기 오지 마세요. 두부피. 와, 요거 팽이버섯.
와, 감자. 음, 맛은 이제 엄청 맛있는데 문제는 미쳐버릴 만큼 맵습니다. 와, 이게 한국에서 먹는 훠궈나 일반 이제 중국에서 먹는 훠궈보다도 훠궈 중에서도 이제 매운 거는 이제 충칭 훠궈가 일 등이에요. 이 색깔 보세요. 이, 이 사악한 요 색깔. 근데 이게 제일 안 매운 맛. 그냥 애기들이 <laughs> 먹을 수 있는 약간 딱 그런 수준? 먹다 보면은 우리나라 이제 불닭볶음면 이제 족밥이구나 이런 거를 딱 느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내가 진짜 한국에서 매운 거를 겁나게 잘 먹는다. 충칭 와서 훠궈 한번 먹어봐요. 이때까지 이제 먹었던 그 매운맛이 확 그냥 갑자기 새로운 길이 열리는 거야. 야, 맥주가 야, 맥주가 분명히 차가웠는데 미지근해졌어. 이게 색깔 보면은 감자. 와, 이런 걸 먹는 거야 그냥. 근데 이런 게 계속 들어가. 매워서 막 죽겠는데 막 매워갖고 막, 아, 막 여기가 막 미쳐버리겠는데도 계속 들어가는 느낌. 그 매운데 약간 중독성 있는 약간 매운맛? 아니, 이 색깔이 이 매운 게 감당이 되는 색깔이야? 너무 배부른데? 거의 지금 다 먹었는데 총 이렇게 해서 가격이 이제 이백십사 위안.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약간 사만 원쯤인데 두 명이서 먹었으니까 인당 한 이만 원씩. 그래도 이제 이런 이색적인 장소에서 먹는 거 치고는 좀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여기 식당 좀 한번 싹 한번 둘러볼게요. 일단 자리가 진짜 많은데? 와, 요런 자리도 있네. 아, 근데 뭐가 이렇게 가도 가도 계속 나오는데? 야, 야, 여기 실내도 있네. 근데 여기는 이제 실내 에어컨도 다 있네, 보니까. 야, 근데 여기가 진짜 가도 가도 끝이 없어. 와, 진짜 자리가 진짜 겁나게 많습니다. 와, 진짜 이게 막상 돌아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크네. 좀 실내도 있네. 약간 반실내? 자, 일단은 이제 맛있게 이제 훠궈를 다 먹고 나왔는데, 어, 근데 어, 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아.